그 표정 제가 10초 동안 지을 테니까 막 그 사이에 막 줌도 땡기고 막 옆에서도 때리고 막 앞에서도 때리고 대각선에서도 때리고 그냥 다 해주세요. 첫 번째는 감은 눈 표정입니다. 감은 눈 표정으로 10초 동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행복. 행복, 행복이 이거 꺄 이 표정인가? 하나, 둘, 셋. 윙크, 윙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윙크 진짜 못하는데. 하나, 둘, 셋. 네 번째 표정은 뽀뽀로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사실 이거는 뭐 벌칙이라고 한다기보다는 그냥 뭐 제 얼굴 자랑이죠. 네. 자, 얼굴 자랑했고요. 자, 그러면.